신나는 펑키 리듬, 즉흥적인 선율, 여기에 반주가 더해져 K-POP의 밑그림이 나옵니다. 투입된 작곡가만 4명, 연령대도 국적도 모두 다릅니다. 이들의 개성과 장점을 모아 노래를 만드는 이른바 송캠프 방식입니다. 이 곡을 포함한 전체 프로젝트에 8개국 79명의 작곡가가 참가했습니다.
Not that, but if you change it a little bit there.
2주간 매일 별도의 팀을 구성해 85곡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It's songs that you never would have gotten, especially when you have people from America, LA, Europe, all the different countries in Europe, and then the Korean producers and writers and artists. It's
이렇게 탄생한 노래들, 소속 아티스트에게 직접 주거나 다른 기획사에 팔기도 합니다.
빌보드 1등을 했던 그런 작가들마저도 실제적으로 참여를 함으로써 그런 다양한 색깔을 K-POP 안에 녹여내는.
송캠프 방식이 처음 도입된 건 2012년. 지금은 대형 기획사 대부분이 집단 창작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세계 정상급으로 올라선 K-POP 시장에 전 세계 작곡가들이 이름을 올리기 위해 한국의 송캠프를 교두보 삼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현수입니다.